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네 건달들 돈까지 다 끌어다 썼나?
내가 벌써 열 군데도 넘게 다 보여줬어. 재밌냐 이게?
어, 너무 재밌는데?
떨려요? 난 하나도 안 떨리는데.
됐다.
그거라도 주시네 이래 살아있지.
아, 물건이 부산에서 온다고요?
태풍상사 사화는 진짜 감정의 롤러코스터였습니다. 표박호에게 통쾌하게 한방 먹이는 장면에서는 사이다를 들이켰는데 마지막에 슈박 안전화까지 빼앗기는 장면을 보고 다시 절망했어요. 특히 한겨울에 집까지 빼앗겨서 사무실 소파에서 자는 태풍과 엄마를 보면서 정말 마음이 아팠습니다. 그럼 먼저 사화 내용 간단히 정리하고 오 화 미리 보기 시작하겠습니다. 사화는 진짜 희비가 엇갈리는 회차였는데요. 태풍과 미선이 텅 빈 사무실에서 현실을 직시하면서 시작했습니다. 빚은 산더미, 남은 건 사무실 하나뿐인 최악의 상황이었죠. 그런데 여기서 반전이 시작됩니다. 물류 트럭 기사님이 보관해준 십 퍼센트의 원단을 표박호에게 세 배로 되팔 땐 진짜 사이다를 들이키듯 시원했는데요. 고마진 과장이 예고편에서 표박호 직원한테 돈 봉투를 받는 장면이 나와서 배신자인 줄 알았는데 알고 보니 표박호를 역으로 속인 거였어요. 오만 미터를 오만 야드로 착각하게 만들어서 표박호에게 통쾌하게 한방 먹였죠. 고마진 과장님 오해해서 정말 미안했습니다. 삼다리 물류 사장님께 돈을 갚으러 갈 때도 감동적이었는데요. 태풍이 돈과 함께 꽃을 들고 간 장면에서 태풍의 진심이 느껴지는 장면이었습니다. 이까짓 돈이 아니라 이렇게까지 아쉬운 게 돈이었다는 걸 이제 알았습니다. 라며 진심으로 사과하는 모습에서 태풍이 진짜 사장감이구나 싶었습니다. 부산에서 태풍이 박윤철 대표의 슈박 안전화를 발견했는데 대못에도 뚫리지 않고 불에도 타지 않는 진짜 혁신적인 안전화였습니다. 태풍은 직접 못 위를 밟아보며 이 제품의 가능성을 확인했고 공장까지 찾아가서 꼼꼼히 체크했습니다. 안전화의 성공을 확신한 태풍은 미선과의 상의도 없이 오백만 원을 선입금하는 계약서까지 작성해서 미선에게 질타를 당했는데요. 그리고 태풍과 엄마가 한겨울에 집을 빼앗겨 사무실에서 자게 되는데 미선이가 자기 집방 한 칸을 내줍니다. 이제 태풍과 미선은 출근 전에도, 출근 중에도, 출근 후에도 거의 스물네 시간 붙어 있게 된 거예요. 이거 로맨스 전개 확정 아닌가요? 태풍이 미선보다 먼저 출근해서 커피 타주는 장면도 진짜 설렜는데요. 매일 남에게 커피를 타주던 미선이 사장님이 타준 커피를 마시는 장면에서 저도 같이 설렜습니다. 그런데 마지막에 또다시 반전이 벌어집니다. 표박호가 태풍의 일거수일투족을 감시했고 슈박 안전화 거래를 알게 된 거예요. 표박호는 슈박 사장이 빌린 사채업자의 채권을 인수해서 안전화를 모조리 압류해버렸습니다. 태풍은 선입금까지 한 상태였는데 물건을 못 받게 된 거죠. 여기까지가 사화의 주요 장면이었습니다. 자, 이제 오 화 예고편을 보면 진짜 숨막히는 전개가 예상되는데요.
하나씩 뜯어보겠습니다. 예고편을 보면 슈박 공장이 텅텅 비어있고 건달들이 박윤철 사장을 위협하는 장면이 나옵니다. 건달들 돈까지 다 끌어다 썼냐? 는 대사가 나오는 걸 보니 박윤철 사장이 사채를 여러 곳에서 끌어다 쓴 게 분명해 보입니다. 제 생각에는 박윤철 사장이 사기꾼은 아닌 것 같아요. 자기 소개할 때도 저는 장사꾼이 아니라 연구원입니다. 라고 했잖아요. 삼 년 동안 최고 품질의 안전화를 개발하는데 승부사 기질로 화끈하게 사채를 끌어다 쓴 거죠. 기술은 완벽한데 장사 수완이 없어서 망하게 된 케이스인 것 같습니다. 예고편에서 나온 슈박 안전화 밑창의 최고의 품질이라는 문구는 슈박 안전화의 기술력은 진짜인 거예요. 다만 돈 문제로 무너진 거죠. 아마도 백화점이 부도나는 바람에 칠천조 계약이 날아갔고 사채업자에게 갚을 돈이 급해지니까 원가 삼만 원짜리를 선입금 조건으로 일만 원에 팔겠다고 제안한 게 아닌가 싶습니다. 태풍은 이게 기회라고 생각하고 오백만 원을 선입금했는데 그 돈을 박윤철 사장이 사채업자에게 갚아버린 거죠. 그런데 사채업자는 이자를 받아야지 라며 담보로 안전화를 모두 압류해버립니다. 더 최악인 건 표박호가 이 상황을 알고 사채업자에게 채권을 인수한 거예요. 예고편에서 표박호가 젊은 놈이 그렇게 하나씩 잃어버리면 어떤 기분이냐 라고 말하며 음흉하게 웃는 장면이 나오는데 진짜 소름 돋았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의문이 생깁니다. 표박호는 왜 이렇게까지 태풍상사에 집착하는 걸까요? 이미 원단도 빼앗아갔고 회사는 망하기 직전인데 왜 계속 쫓아다니며 방해하는 걸까요? 예고편에서 태풍이 표박호에게 우리 회사에 뭐가 있습니까? 라고 묻는 장면이 나오는데 이게 핵심 복선인 것 같습니다. 제 생각으로는 태풍상사의 표박호가 찾고 있는 중요한 서류나 계약서가 있는 게 아닐까 싶어요. 아이엠에프 시기에는 많은 무역회사들이 쓰러지면서 해운회사들이 채권자로 등장해 계약서나 수출품권, 운송권을 헐값에 사들이는 일이 많았다고 하거든요. 아마도 성동일 사장님이 해외 바이어와 맺은 독점 계약서 같은 게 있는데 그게 해운의 운송 루트나 물량을 확보한 엄청난 가치가 있는 거죠. 표박호도 그 정보를 알게 됐고 그 계약서를 손에 넣으면 큰 돈을 벌 수 있으니까 태풍상사를 헐값으로 통째로 먹으려는 거예요. 일 화에서 성동일 사장님이 병원에서 돌아가실 때도 표박호가 찾아와서 뭔가를 찾고 있었잖아요. 그때도 못 찾았으니까 지금까지 태풍상사를 끈질기게 쫓아다니는 거죠. 표박호 입장에서는 태풍상사가 다시 살아나면 그 계약서를 발견할 수도 있고 그럼 자기한테 위협이 되니까 아예 회사를 없애버리려는 겁니다. 회사를 통째로 넘기는 게 어때? 라고 하는 것도 겉으로는 부도난 회사를 인수해서 정리해주겠다는 식이지만 실제로는 사무실 금고나 서류 더미에서 그 계약서를 찾기 위한 거죠. 태풍상사는 표상선보다 훨씬 작은 회사인데 표박호가 고양이 앞에 쥐라고 표현했었잖아요. 근데 태풍상사가 고양이가 될 수 있다는 건 표상선도 두려워하는 어떤 한방을 가지고 있다는 의미인 것 같습니다. 그럼 태풍은 이 최악의 상황을 어떻게 해결할까요?
예고편을 보면서 제 나름대로 추리해봤습니다. 첫째, 태풍은 슈박을 포기하지 않을 겁니다. 박윤철 사장의 기술력을 인정하고 태풍은 박 사장을 버리지 않은 거예요. 이미 슈박 안전화 홍보 영상을 찍어서 열 군데 회사에 보냈는데 그 중에 관심 보이는 회사들이 있었다고 하잖아요. 둘째, 태풍은 정철한에게 투자 제안을 할 것 같습니다. 박윤철 사장은 기술을 모두 갖고 있으니 안전화 오백 켤레를 다시 만들 수 있습니다. 그러려면 돈이 필요하니 정철한에게 안전화 제작 비용을 투자해 주시면 판매 수익의 몇 퍼센트를 드리겠습니다. 라는 제안을 합니다. 셋째, 그리고 이게 핵심인데요. 박윤철 사장은 표박호가 가져간 슈박 안전화보다 더 뛰어난 제품을 만들 겁니다. 자기 스스로를 연구원이라고 칭한 사람이니까 한 단계 업그레이드된 뉴 슈박 초초 세이프 안전화를 개발하는 겁니다. 그럼 돈이 제일 중요한 표박호는 압류한 구형 슈박 안전화를 한 켤레도 팔지 못하고 모두 재고로 떠안게 되는 거죠. 시장에서는 뉴 슈박만 찾게 될 테니까요. 이거야말로 진짜 통쾌한 역전이 될 것 같습니다. 예고편에서 안전화 홍보 영상을 찍는 사람이 배송준 대리 같았는데요. 배송준도 고마진처럼 적금 통장 돌려주러 왔다가 도와주는 게 아닌지 예상해봅니다. 예고편에서 가장 설렌 부분은 태풍과 미선이 한 집에서 살게 되는 장면입니다. 좁지만 더부살이를 하게 된 태풍과 엄마. 이제 진짜 한 식구가 되는 건데 스물네 시간 함께 지내는 사이가 된 사장님과 주임님. 뭐가 돼도 될 사이죠. 미선이가 태풍에게 커피 타주던 걸 이제 태풍이 미선한테 커피 타주는데요. 아침에 눈 뜨면 서로 얼굴 보고 출근길도 같이 가고 퇴근해서도 같이 밥 먹고 이제 로맨스로의 본격적인 전개가 시작될 것 같습니다. 오 화에서는 두 사람의 감정선이 더 깊어지지 않을까 기대됩니다. 그럼 사화 정리와 오 화 미리 보기 이만 마치겠습니다. 오늘 영상이 재밌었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다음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